백석대학교 간호학과 졸업생은 어떤 진로를 걸어가고 있을까요? 오늘은 영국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졸업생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16학번 졸업생 정은아입니다. 지금 현재 영국 로얄 런던 병원 AAU 부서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진학 당시에 이 직업이 나와 적성에 잘 맞을지가 가장 걱정이었어요. 간호사라는 직업이 체력과 정신력이 많이 소모되는 직업이다 보니 적성에 맞지 않을 시 많이 힘들다고 조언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사실 일할 때 힘든 부분은 여전히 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할만하고 보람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을 도와주는 직업이자 전문성이 있고 수요가 높은 직업 정도로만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한국에서 간호학과를 졸업 후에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요. 부가적인 서류 작업을 제외하고 기본적인 범죄 기록이나 이런 서류 작업을 제외하고 크게는 1차 영어 시험, 2차 필기 시험, 3차 술기 시험으로 볼 수 있는데요. 영어 시험이랑 필기 시험은 한국에서도 지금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술기 시험은 무조건 영국령에서 지정된 센터 내에서만 볼 수 있는 시험이라 직접 와서 봐야 합니다. 저는 원래 사실 영국 비자를 먼저 받은 상태에서 HCA라고 간호조무사 개념의 헬스케어 어시스턴트라는 직업이 있어요. 그 직업으로 병원에 입사를 먼저 했고 그걸로 일하면서 영어 공부랑 이제 병원에서 쓰는 그런 영어를 배우면서 일하면서 영어 시험, 그러니까 마지막 술기 시험을 준비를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시험 통과한 후에는 이제 여러 곳에 런던 여러 곳에 지원을 해서 이쪽에 최종 합격한 후에 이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3차 술기 시험이 제일 어려웠고요. 일단 영어 시험이랑 필기 시험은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만큼 준비 기간이 이제 넉넉하고 자기가 필요한 만큼 준비를 한 후에 시험을 보면 되는데 3차 술기 시험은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자료가 없고 한국에서 배운 술기랑 살짝씩 프로토콜이 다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시험 내내 내가 무엇을 왜 어떻게 하는지 정상 범위에 대한 설명, 간호기록, 간호계획, 의사, 노티, 인계 등을 영어로 계속 설명하면서 해야 되다 보니 많이 어려웠습니다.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새로운 간호사들에게 급여가 지급되는 정식 교육 시간이 보장돼 있습니다.
교육받지 않은 업무에 대해서는 무리하게 일을 맡기지 않고 충분히 배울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또 각 병동마다 교육 담당 간호사라는 게 있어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할 때 언제든 찾아가서 질문하고 교육을 요청할 수 있어요. 물론 주변 시니어 간호사나 charge nurse한테 이건 잘 모르겠다, 도와달라라고 말해도 전혀 문제가 없고 서로 돕는 분위기가 잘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계질서라는 게 거의 없다는 건데요. 모두 같은 동료라는 인식이 강해서 연차가 높은 간호사든 charge nurse든 수간호사든 심지어 의사와의 관계도 수직적이기보다는 협력적인 동료 관계에 가깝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윗사람에게 혼나는 구조가 아니라 동료들끼리 의견을 주고받는 형태에 가까워서 분위기가 훨씬 편하고 불필요하게 눈치를 볼 일이 없습니다. 각 업무가 전담화되어 있는 점이 한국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한국 병원에서의 경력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정확하게 비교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한국에서는 간호사가 해야 할 범위가 너무 다양하고 생각보다 그리고 깊어요. 뭐 해야 할 수 있는 사람이 한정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은 언제나 정해져 있고 체력적으로도 한계가 있는데 간호사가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더 많이 힘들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현재 지금 제가 일하는 병동에서만 봐도 가볍게는 healthcare assistant, 청소 담당, 환자 식사를 관리하는 식사 배식 담당 직원 같이 비전문적인 인력들도 꽤 많이 충원이 돼 있고, 그리고 병동 내에 상주하는 팀으로 채혈을 담당하는 phlebotomist, 뭐 물리 작업치료사, 약사팀 등이 있고, 이 사람들이 저희 요청할 때뿐만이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이 다양한 직종을 적극적으로 저희 간호 플랜에 많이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을 간호사가 백업해야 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각 분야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간호사는 간호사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차이예요. 일단 교육적인 부분이 잘 제공되는 것, 그리고 커리어적인 개발이 단순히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많이 오픈돼 있는 게 많다는 점이 일단 만족스럽고, 그리고 일하는 시간이랑 연차 제도가 진짜 제일 만족스러운데요. 영국은 풀타임이 주 37.5시간이어서 2교대로 한 번 근무를 기준으로 총 12시간 반 정도씩 병원에 머물러요. 시간 자체는 한국보다 조금 더 길지만 그래도 쉬는 시간 티 브레이크 30분 무급이랑 1시간으로 총 1시간 반이 보장이 되고, 한 달에 3주는 3일 정도만 출근을 하고 한 주는 4일 정도 출근을 합니다. 쉬는 시간 중에 방해를 받거나 돌아와서 일해달라는 요청은 제가 일하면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 무조건 보장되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연차는 주 37.5시간을 다 쓴다는 기준으로 총 7주가 보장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차를 몇 주를 연달아 쓰든 매니저와 이야기만 된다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올해 한국에 가는데 4주를 통째로 쉰다고 말을 했고 이제 확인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병가는 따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연차는 병가 보장이랑 연차마다 병가 보장이 조금 다르긴 한데 이제 기본적으로 한 번 병가를 일주일 이내로 쉴 거면 그냥 전화 통보만 하면은 일주일 정도 쉬어도 상관없고 그 이상으로 쉬려면 의사 노트가 필요한데 이제 연차가 적은 사람 기준으로도 한 달은 전체 페이를 보장해주고 연차가 5년이 넘어가면 6개월 풀 페이, 6개월 하프 페이 이렇게 해줘서 실제 병에 걸려서 뭐 1년을 쉰다고 하더라도 돈을 받으면서 일을 그만둬야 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이제 그런 복지 제도가 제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좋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 부분인데요. 이제 환자들이 정말 다양하다는 거예요. 국적도 다양하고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약간 마약 중독 히스토리를 가진 환자들이나 동아시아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는 유전병을 가진 환자들도 꽤 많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케이스를 접하다 보니 신기하기도 한데 좀 힘들기도 합니다. 간호사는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과 의미가 있는 직업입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돌보고 싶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소중한 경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관심 있는 진로의 졸업생 인터뷰도 함께 제안해주세요.
백석대학교 간호학과.